자, 오늘의 주제입니다. 레시피 하반기. 자, 기다리면 집값 더 떨어질까? 어, 과연 어떨까요? 한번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최근 부동산, 부동산의 가장 큰 이슈가 뭘까요? 이 전세란이죠. 전세란. 예. 한마디로 전세가 지금 끝없이 상승 중입니다. 어, 육십칠 주째 상승이라고 하는데 서울 전세 품귀 갈수록 극심, 부르는 게 갑, 뭐 이래가지고요. 어, 서울 전세 전망지수 백사십삼, 백이 넘으면 전세값이 오른다고 보는 거죠, 사람들이. 근데 백사십삼이면 상당히 지금 심각하다는 얘기죠. 임대차법 이후 상승 전망 지속, 재계약 세입자 늘고 청약대기 수요까지 전세는 가중, 이렇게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전세 때문에 여기저기서 지금 막 난리죠. 어, 그리고 실제로 전세 매물은 사람들이 선호도가 좀 높은 지역이다 그러면은 전세 매물은 아예 없다고 보시는 게 좋죠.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 뭐 여러 가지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어, 서울은 지금 전세 대란, 강서구 아파트의 세입자 열 명 줄 섰다. 예, 열 명 줄 서가지고 이게 뭐 제비뽑기로 계약자를 뽑았다고 하는 그런 기사가 나왔죠. 예, 서울 전세시장 불균형이 날이 갈수록 심화되고 있고요. 전세 상승세 내년까지 지속될 수도, 이렇게 지금 돼 있습니다. 과연 어떻게 될까요? 어, 전세가 지금 화두입니다. 자, 지금 이 전문가들과 정부의 인식이 뚜렷이 지금 갈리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전세가가 많이 오르는 게 우선 물론 여러 가지 요인은 있겠지만 가장 큰 주범은 임대차 삼 법, 어, 이게 주범이다. 지금 이 삼 법에서 전월세 신고제는 아직 시행이 안 되고 내년부터 시행이 된다고 하는데 어쨌든 그것이 어, 계약갱신 청구권이나 전월세 상한제 이게 진행이 되면서 어, 지금 세입자 주거안정 보호를 위해서 한 게 오히려 지금 어, 전세가를 폭등시키고 있다, 이런 인식이고요. 정부 인식은 일시적일 뿐이고 이건 어, 오를 거라고 예상을 했다는 거죠. 일시적일 뿐이, 근데 단기적이라는 거죠. 근데 곧 안정될 것이다. 그런데 과연 어떤 말이 맞을까요? 어떤 말이 참 궁금합니다. 자, 전세 매물 품귀 이 현상이라는 거는요, 어, 이 수요와 공급의 원칙에서 벗어나질 않습니다. 이게 수요보다 공급 부족이 원인이다. 이건 너무나 당연한 거죠. 자, 여러분들이 한 가지 아셔야 될 게요. 전세 시장은요, 순수한 실수요 위주의 시장입니다. 전세 시장에는 투기꾼이 들어갈 요소가 전혀 없겠죠. 그러다 보니까 시중에 전세가 많으면은 수요가, 아, 수요가 많으면은 그리고 공급이 작아, 수요보다 공급, 그러면 전세값은 오르는 거고요. 오히려 수요가 많은, 수요가 작은데 공급이 더 많아. 수요가 있는데 공급이 더 많아. 이럴 경우는 전세가는 떨어지는 거예요. 오로지 시장의 이 원칙에 의해서 이 시장의 원칙, 수요 공급의 원칙에 의해서 전세가는 형성이 되는 거죠. 그렇다면 지금 원인은 뭡니까? 지금 전세 시장은 매물이 없다는 거죠. 즉 매물이 공급이 지금 부족하다. 이런 이유 때문에 전세가 지금 이렇게 많이 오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현 시장 상황을 한번 보면요. 지금 임대차 입법이 시행이 되고 있고 삼 기 신도시 입주 대기 수요가 전세로 지금 머무른다는 기사들 많이 보셨죠? 음, 하남이나 이런데 과천. 자, 주택임대사업자가 폐지가 됐습니다. 그래서 주택임대사업자들이 어, 의무적으로 임대를 주고 했던 것들을 그런 물량들이 지금 또 없어졌고요. 어, 그리고 양도세 중과, 취득세 중과, 보유세 중과, 한마디로 팔고 사고 보유도 힘들게 지금 만들어 놨다라는 얘기죠. 보통 선진국들 같은 경우는 거래세가 높으면은 보유세는 낮춰주고 보유세가 높으면 거래세는 또 낮춰주는 이런 어, 뭔가 균형을 맞추는 정책을 피는데 우리는 지금 다 모든 게 다 중과다 보니까 팔기도 힘든 그런 지금 시기, 예, 가지고 있기도 힘들고요. 자, 전세 대란 해법은 없을까요? 지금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음, 저는 이게 가장 현실적이라고 봐요. 어, 양도세를 한시적으로 완화해 주는 겁니다. 한 일 년 정도 완화해서 아니면 육 개월이라도요. 완화해가지고 중과를 안 하는 거죠. 그래서 기존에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매물을 시장에 내놓을 수 있게끔 유인하는 거죠. 이 다주택자들 보유 매물이 어, 시장에 나와서 처분할 수 있게끔 유도를 하는 그런 정책. 그리고 저는 요거 대출 규제 완화입니다. 이게 뭐냐면은 대출 규제를 무조건 완화하는 게 아니고 대출 규제, 대출이 많이 늘어난다는 건 가장 중요한 핵심 능력, 상환 능력이거든요. 돈을 갚을 수 있느냐 없느냐예요. 그걸 철저히 심사해서 돈을 갚을 수 있는 사람들한테는 대출을 해주는 거죠. 그렇죠? 그럼 문제가 없겠죠. 그래서 특히 무주택자들이 능력이 있거나 직장을 어 이렇게 뭐 좀 월급을 많이 받거나 이래서 안정적인 그런 직장을 가지고 있다면은 대출을 많이 해주는 게 맞는 거죠. 그래서 어 집을 장만하게끔 해야 되는 거예요. 전세에서 매매로 이동시켜야 됩니다. 왜? 이 임대주택, 임대 아파트를 많이 짓는다는 건 한계가 있어요. 예, 정부에서 재정도 많이 들 뿐더러. 그래서 그런 지금까지와 마찬가지로 거기에 대한 상당 부분에 거의 역할을 했던 게 이 다주택자들이거든요. 그래서 이 전세에서 이, 이 임대에 자꾸 살아라 살아라 하는 게 아니라 내 집은 꼭 한 채 가져라 이렇게 하는 그런 정책 방향이 수정이 돼야 된다. 그래서 임대 아파트 우선 정책이 아닌 내 집 무조건 한 채는 어떤 혜택을 정부에서 주더라도 한 채는 가져라. 대출도 많이 해줄게. 이런 식으로 취득세도 깎아줄게. 내 집 사. 집 한 채는 사. 이런 정책이 지금 정책의 전환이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전세 대란이 일시적인 현상일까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정책의 변화가 없으면 전세가는 내년뿐이 아니라 후년에도 계속 오를 겁니다. 대안이 없으니까요. 공급 물량이 있어야 되는 공급 물량이 없으니까 이런 현상이 빚어진 겁니다. 뭐 전국적으로 공급 물량이 많은데요. 아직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항상 이 공급이라는 공급과 수요와 공급은요, 사람들이 들어가 살고 싶은 곳에다 공급을 해줘야 되는 거죠. 사람들이 들어가 살고 싶은 욕구를 가지고 있는 곳들이 공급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좀 문제고요. 전세가 상승은 반드시 뭘 끌어올린다고요? 매매가를 끌어올린다. 몇 프로? 매매가 대비 전세가의 비율이 육십 퍼센트 이상 되면 매매가를 움직인다는 거고요. 지금 한 오십사 퍼센트 정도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매매가 대비 전세가 비율이 서울은요, 오십사 퍼센트 정도. 자, 지금 집값이 떨어질까요? 세계적인 유동성, 돈이 어마어마하게 풀려 있고 제로금리잖아요, 지금. 음, 미국은 이천이십삼 년도까지 제로금리 유지하겠다고 선언을 했죠. 자, 매매보다 지금 규제가 많다 보고, 보니까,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삼기 신도시 청약 대기 수요라든지 어, 이런 것들 때문에 전세 수요가 지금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는데 전세 매물은 지금 없는 거죠. 왜냐하면 기존에 살던 사람들이 또 연장해서 더 살잖아요. 이 년 더 지금. 어. 참 그래서 이게 지금 크게 문제인 것 같아요. 이런 상황에서 집값이 떨어지고 전세가가 떨어질 어, 요소가 전혀 없다는 거죠. 자, 전세가율 육십 퍼센트 넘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매매가가 다시 오른다라는 게 여태까지 우리의 보통 관념이었습니다. 여태까지 실제로 그렇게 이루어졌고요. 이천십삼 년도도요. 매매가 대비 전세가 비율이 육십 점 이 퍼센트가 된 시점이 이천십삼 년 시월 달이었어요. 어, 그때부터 매매가가 다 상승하기 시작했어요. 이천십삼 년. 어. 자, 전세가 상승 시기 투자 포인트는, 자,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야 돼요? 매매가가 오를 것이다라는 데서 일단 기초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판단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매매가가 오른다. 전세가가 오르면 매매가가 반드시 오른다라는 생각을 먼저 가져야 된다는 거죠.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다 오르진 않습니다. 강한 규제, 이 정부의 강한 규제 일변도의 이런 정책은 지속될 것 같은데요. 그렇게 되면은 어떻게 된다고요? 지역적 양극화가 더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냥 투자를 여기저기 하는 게 아니고 어디에 하느냐가 더더욱 중요한 시점으로 지금 다가오고 있다라는 거죠. 어디에 투자할 것인가. 인서울 하라? 이건 옛 얘기입니다. 옛말입니다. 인서울이 아니라 서울에 어디에 들어가야 되느냐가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지역적으로 양극화가 점점 더 커질 수밖에 없는 시점이다라는 겁니다. 자, 현재 화두는 뭡니까? 지금 아파트는 어, 재건축이나 이런 것들은 지금 규제에 강하게 묶여 있고요. 하지만 상대적으로 지금 재개발, 아파트는 지금 재건축 아파트 이 년 거주 요건이 지금 또 생겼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재개발 지역이나 아니면은 낙후된 역세권 지역, 역세권 지역 빌라, 어, 역세권 개발이 아마 본격화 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서울시 같은 경우에 어, 지금 역세권 이 교통이 두 개가 교차가 되는, 어, 노선이 두 개 교차되는 이런 지역들 낙후된 동네라면 용적률 높여서 개발하고 용적 늘어나는 용적률의 절반을 임대 아파트로 짓겠다. 뭐 이런 지금 계획을 가지고 있으니까 현재 화두는 이 낙후된 역세권에 선점하든지 아니면 기존에 진행하고 있는 이런 재개발 지역을 들어가든지 둘 중에 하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전세가가 오르는 시기는 매매가가 오를 것이다라는 이런 확신을 가져야 된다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세상에 기회는 많습니다. 손 놓고 앉아 있을 수는 없어요. 자, 기회가 찾아오는 때와 장소를 정확히 보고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춰야 됩니다. 그러려면 공부도 필요하고요. 음, 항상 부동산에 관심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남들과 똑같이 가면 절대 안 된다라는 얘기를 제가 많이 드렸죠. 남들과 조금이라도 다른 방향으로 좀 한번 역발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